다음 소식입니다. 야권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는 가운데 국민의당이 소속 의원 마흔 명을 전수조사한 결과 서른 명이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찬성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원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 주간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가까운 의원들이 당내 의원들을 일대일로 접촉하며 바른정당과 통합에 대한 의사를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당 관계자는 조사 결과 소속 의원 마흔 명 중 서른 명이 찬성, 다섯 명은 유보, 다섯 명은 반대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안 대표는 이 같은 당내 의견을 바탕으로 이르면 이번 주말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과의 만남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도 국민의당이 강한 안보를 지지한다면 통합 논의를 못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바른정당 주호영 대표 권한대행도 안 대표는 물론 김동철 원내대표와 잇따라 만나 두 당 간 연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을 만났는데요. 양당의 당내 사정에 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었고 어, 양당 통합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지원, 천정배 전 대표 등 국민의당 일부 중진 의원들은 반발했습니다. 천정배 전 대표는 바른정당과 함께 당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안 대표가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강하게 밀어붙일 경우 바른정당에 이어 국민의당까지 내분에 휩싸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티비조선 주원진입니다.
네, 뜨거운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 김남국 변호사 그리고 장원준 국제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장 부장.
예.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역시 정당은 여론의 향배에 정말 민감하네요.
그렇죠.
급물살을 타고 있어요, 통합이.
기억해 보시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보수 통합, 그래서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 쪽으로, 그러니까 그야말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결별만 적절하게 잘 이루어진다면 그쪽으로 통합되는 분위기였고, 그렇다면은 국민의당은 통합, 저 더불어민주당과 통합돼서 다시 양당 구도로 가는 게 아닌가?
예. 한국당. 예. 예.
아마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대부분의 시청자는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예. 예. 그 이유가 뭐 여론조사 결과 아닙니까?
예, 그때도 말씀하셨지만 비밀리에 했다 그러나 모두가 알게 된 그 국민의당의 여론조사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국민들이 가운데 중간에 제삼의 당이 있는 게 좋겠다, 그런 당이 하나쯤 있는 게 좋겠다는 여론이 예상보다 많이 나왔던.
예. 음. 예. 음.
그래서 그렇다면 소위 양당에, 특히 국민의당도 그렇지만 바른정당엔 자강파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람 이름을 얘기하면 유승민 의원이 이제 대표가 될 수 있는, 간판이 될 수 있는 자강파가 있었고, 국민의당에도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국민의당이 가운데 소위 극중주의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그렇게 가운데에서 제삼 세력을 원했던 두 세력이 지금 우리가 그럼 합치면 되겠다.
예. 예. 극중주의란 말을 썼죠. 음.
근데 그게 여론의 지지를 생각보다 많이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철수 대표가 굉장히 적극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소위 비밀리에 했으나 누구나 알게 된 그 여론조사도 <laughs> 예.
아니, 여론조사라는 게 사실 전화를 하기 때문에 그게 비밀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하여튼 아마 공개를 안 하겠다는 뭐 전제였겠지만 결국은 뭐 누구의 의도였는지 공개가 됐고 심지어 그게 어떻게 보면 국민의당이 바른정당에 보내는 러브콜이었다는 뭐 그런 진단을 내놓는 분까지 계시니까요.
예, 비밀 여론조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예,
어쨌든 안철수 대표는 극중주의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양당 체제가 아닌 제삼 당 그리고 다당제의 중심이 되겠다.
음,
그런 의지가 강하니까 당연히 지금 이 흐름에 반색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 자, 유승민 의원은 어제요, 바른정당과 한국당, 이 한국당에서 동참할 의원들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현실적으로 한국당에서 나와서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통합하는데 어, 함께할 의원들이 있을까요?
뭐 있을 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지금 우리 정당들은 다 뭐 계급 정당이 아니고 대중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이념적 스펙트럼이 한 당 안에서도 상당히 넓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국당도 뭐 이른바 좌에서 우까지 있을 수 있고 더불어민주당도 좌에서 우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어, 그러면 여기서 한국당과 민주당과 그 국민의당, 바른정당이 도대체 뭐가 다르냐?
예,
그러면 중요한 몇 가지 정책에 있어서 다를 수 있어요. 안보 정책에 있어서, 대북 정책에 있어서, 또는 복지 정책에 있어서.
그렇죠. 음,
거기에 더해서 어, 지난 일 년간의 우리 정당 정치에서 결정적으로 달랐던 것 중에 하나가 패권 정치에 대한 입장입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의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이른바 어, 친문 패권주의로 운영되고 있으니 그거를 혁파하자고 했다가 요구가 실행되지 않아서 나온 정당입니다. 바른정당은 친박 패권주의를 청산하자고 요구했다가 안 돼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두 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해서는 공동보조를 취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적어도 이런 그 반패권 새정치라고 하는 점에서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은 입장이 같고 그리고 그걸 행동으로 했던 정당들이에요.
예, 예, 음,
그런 점에서 함께 할 수 있는 공통분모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말하자면 서로가 이 사선을 넘어온 경험이 있는 거예요.
예,
사실 정치인들이 탈당을 해서 새로 정당을 만든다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 정말 사선을 넘는 기본으로 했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안에 의외로 의원들 사이에 이런 정치적 공감대가 있을 수 있다.
예, 음, 예,
그것이 국민의당의 전수조사 결과로도 나온다.
예,
이를테면 어, 호남 기반을 하고 있지만 막상 뚜껑을 열고 조사를 해보니까 국민의당 의원 사십 명 중에 삼십 명이 민주당 쪽보다는 바른정당과 함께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지금 대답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칠십오 퍼센트죠.
그렇죠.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예. 그리고 이 열 명도 민주당과의 통합이 아니라 유보가 다섯 명이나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볼 때 우리 정당의 어떤 정치 지형이 상당히 급격하게 변화될 수 있고 어떤 면에서는 바람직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
음.
어, 한쪽에 진보정당, 한쪽에 보수정당, 그리고 중도지향하는, 그리고 비교적 좀 세가 좀 있는 이런 정당, 지지율이 좀 있는 정당, 이렇게 어, 지금 사당 체제가 좀 더 안정적인 삼 당 구조로 어, 전환이 될 수도 있겠다.
예. 예.
이런 흐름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사실 그동안 야 삼 당 모두 소속 의원들 간에요. 이념과 성향 차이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별 특성이 있기 때문에 통합하기가 현실적으로는 물론 어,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도 많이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이제 앞서 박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정당에 소속되어 있는 의원들의 어떤 이념적인 어떤 성향 차이가 굉장히 다르다라는 점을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예.
사실 다르다라는 점은 정당을 달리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지만 또 모이는 사람들끼리는 다른 점 이외에 공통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념적인 어떤 성향을 떠 넘어서서 어떤 정책적인 사안에 대해서 같은 방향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바로 서 있어야 된다라고 보이는데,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을 봤을 때에는 안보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뭐 강한 안보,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도 보복이나 제재 이런 제재나 이런 쪽으로 많이 가야 된다라는 쪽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치되는 측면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예. 예.
경제와 관련해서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그 차이를 보여주는 어, 점을, 점이 있는데, 사실 복지와 관련해서도 복지나, 복지나 경제와 관련해서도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굉장히 뭔가 확장이라든가 조금 더 복지를 확대해야 된다라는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공통점도 굉장히 크다라고 보입니다.
예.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의원들 사이에 가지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이념적인 어떤 성향 판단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것이 바탕에 깔려 있는 것은 결국에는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의 차이라고 보입니다.
음.
실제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어, 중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꼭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러한 어떤 중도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랐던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선이라든가 총선 때는 그 당시의 어떤 정치적 지형이라든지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가치라든지 중요한 어떤 정책적인 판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진보냐 보수 쪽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에 따라서 투표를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예.
만약 이번에 바른정당과 국민의정당, 국민의당이 정말 중도 보수를 아우를 수 있는 정당으로 탄생한다라고 한다면 다당체제가 현재로서는 사실상 다당체제가 자리 잡지 못해서 도대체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어떤 역할을 하는, 하느냐라는 어떤 국민적인 어떤 의문이 있었는데, 만약 이번에 두 정당이 합쳐져서 상당히 규모 있는 의석수를 가지고 간다라고 한다면 정말 국민들이 원하는 다당체제, 힘 있는 다당체제, 국민들이 원하는 정책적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조, 정당 구조가 생길 수
예. 음.
이제, 이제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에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까 이제 앵커께서 질문하셨는데 그, 그렇게 해서 신당이, 중도 신당이 나오면 더불어민주당에서 갈 의원은 없을 거예요.
예. 예.
그거는 여당에서 야당 간다는 뜻이니까.
그것도 더 어렵네요. 그거는.
예, 그거는 더 어려울 겁니다.
예.
그런데 한국당에서 어, 이 중도 신당으로 갈 의원들을 저는 상당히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우선 바른정, 예,
예. 아니, 친박이 일정 부분 잘 청산이 되더라도 갈 의원이 있다.
되더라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정치적 대의명분이고 미래니까요.
예. 예.
어, 바른정당을 했다가 한국당으로 돌아간 사람이 열세 명이잖아요.
예.
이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우리가 왜 돌아왔나 아마 그래 싶을 거예요.
음.
또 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 찬성했던 의원들 중에 삼십여 명은 아예 바른정당으로 안 가고 한국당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바른정당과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은 거예요.
예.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탈당을 못했을 뿐이지.
예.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그러니까 한국당은 바른정당을 흡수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한국당이 중도신당이 떴을 때는 상당한 이탈이 또는 어, 집단적인 그 이 당적 전환이 중도신당 쪽으로 오히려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한번 사선을 넘은 사람은 또 한 번 넘을 가능성도 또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 이런 통합 움직임에 가장 거세게 반발하는 쪽이 바로 국민의당 호남계 의원입니다.
아, 그럼요.
아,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음모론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날을 세우고 있네요.
예, 굉장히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아시겠지만 국민의당은 안철수와 또 안철수의 그 사람들 플러스 호남계, 그게 간판은 박지원 전 대표라고 볼 수 있는데 박지원 전 대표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정체성이다.
호남계 의원들. 그렇죠.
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왜냐하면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가 가장 내세우는 게 안보는 굉장히 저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 안보는 엄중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햇볕 정책 포기해야 된다.
예.
그리고 호남 위주의 정책도 버려야 된다.
음.
이 두 가지 조건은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을 모시고 비서실장을 했던 박지원 의원 입장에서는 포기하기 어려운 가치이고 정체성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사실은 가장 예민한 갈등의 전선이 될 텐데 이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풀어낼지가 풀어낼지 혹시 못 풀지 이게 아마 이제 소위 중도 신당이 제대로 탄생하느냐 다시 한번 중간에 좀 발목에 걸리느냐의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예.
사실 뭐 두 당이요 꼭 통합이 되지 않더라도 논의 자체만으로도 사실 손해볼 건 전혀 없고 어, 두 당의 뭐 존재감이라고 할까요? 이런 걸 확실히 보여주는 지금 시간 아닌가요?
아, 그럼요. 예, 이미 어, 한국당이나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오는 뉴스보다는 이 삼 당, 사 당이 만들어내는 뉴스가 정치면을 지금 다 차지할 정도가 됐습니다.
예. 국정감사보다는 오히려 야 두 당, 작은 두 당 쪽에 포커스가 맞춰주는 게 사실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안철수 대표나 유승민 의원은 어, 지난번 대선에서도 어쨌든 후보로 뛰었고, 그것도 상당히 유력한 후보로 뛰었고, 그리고 차기 대선 이천이십이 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도 어, 다시, 다시 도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들로 지금 간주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주요한 잠재적 대권 주자들이 주도해서 움직이고 있는 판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론이 관심을 갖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그 이 햇볕 정책과 호남 얘기가 나왔는데 저는 두 번째 호남 부분은요, 정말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정치가 수십 년간 영남 패권주의, 호남 패권주의라고 하는 지역 패권주의에 발목이 잡혀왔잖아요.
예.
그런데 어쨌든 이걸 넘어서야 우리 정치가 앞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음.
만약에 국민의당이 호남에 상당한 기반을 갖고 있다면 국민의당도 차제에 호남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기반으로 하는 국민정당으로 발전해야죠.
예. 예.
바른정당도 현실적으로는 뭐 유승민 의원부터 티케이 지역구를 갖고 있지만 그래서 보수 티케이 지역에 신경을 안 쓸 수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음. 예.
그러나 바른정당도 차제에 이 영남이라고 하는 어, 이런 어떤 지역 구도를 넘어서는 대한민국 정당으로 가야죠.
음. 예.
근데 이걸 가지고 정체성이다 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야말로 전 퇴행제라 생각합니다.
예.
다만 햇볕 정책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로 좀 심각하게 검토해야 될 부분이 양당 사이에 있다. 그리고 사실 이거는 더불어민주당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무현 정부가 어, 김대중 정부를 개성했지만 이 문제와 관련해서 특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박지원 의원이 구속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 내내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햇볕 정책이나 그 평화번영 정책과 관련해서도 김대중 정부 세력과 노무현 정부 세력 사이에 상당한 입장 차이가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음. 예.
그러면 지금은 없느냐? 마치 없는 것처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은 꼭 국민의당 바른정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당 모두가 이 문제에 관해서는 입장을 다시 정립할 필요가 있는 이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국민의당 바른정당의 통합 논의 어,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요. 장원중 국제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장 부장.
예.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역시 정당은 여론의 향배에 정말 민감하네요.
그렇죠.
급물살을 타고 있어요, 통합이.
기억해 보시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보수 통합, 그래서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 쪽으로, 그러니까 그야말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결별만 적절하게 잘 이루어진다면 그쪽으로 통합되는 분위기였고, 그렇다면은 국민의당은 통합, 저 더불어민주당과 통합돼서 다시 양당 구도로 가는 게 아닌가?
예. 한국당. 예. 예.
아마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대부분의 시청자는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예. 예. 그 이유가 뭐 여론조사 결과 아닙니까?
예, 그때도 말씀하셨지만 비밀리에 했다 그러나 모두가 알게 된 그 국민의당의 여론조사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국민들이 가운데 중간에 제삼의 당이 있는 게 좋겠다.
예. 음.
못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바른정당 주호영 대표 권한대행도 안 대표는 물론 김동철 원내대표와 잇따라 만나 두 당 간 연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을 만났는데요. 양당의 당내 사정에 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었고 어, 양당 통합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지원, 천정배 전 대표 등 국민의당 일부 중진 의원들은 반발했습니다. 천정배 전 대표는 바른정당과 함께 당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안 대표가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강하게 밀어붙일 경우 바른정당에 이어 국민의당까지 내분에 휩싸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티비조선 주원진입니다.
네, 뜨거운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 김남국 변호사 그리고 예,
심지어 그게 어떻게 보면 국민의당이 바른정당에 보내는 러브콜이었다는 뭐 그런 진단을 내놓는 분까지 계시니까요.
예,
어쨌든 안철수 대표는 극중주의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양당 체제가 아닌 제삼 당 그리고 다당제의 중심이 되겠다.
음,
그런 의지가 강하니까 당연히 지금 이 흐름에 반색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 자, 유승민 의원은 어제요, 바른정당과 한국당, 이 한국당에서 동참할 의원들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현실적으로 한국당에서 나와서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통합하는데 어, 함께할 의원들이 있을까요?
뭐 있을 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지금 우리 정당들은 다 뭐 계급 정당이 아니고 대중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이념적 스펙트럼이 한 당 안에서도 상당히
예.
그런 당이 하나쯤 있는 게 좋겠다는 여론이 예상보다 많이 나왔던.
음.
그래서 그렇다면 소위 양당에 특히 국민의당도 그렇지만 바른정당엔 자강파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람 이름을 얘기하면 유승민 의원이 이제 대표가 될 수 있는 간판이 될 수 있는 자강파가 있었고 국민의당에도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국민의당이 가운데 소위 극중주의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그렇게 가운데에서 제삼 세력을 원했던 두 세력이 지금 우리가 그럼 합치면 되겠다.
예. 예. 극중주의란 말을 썼죠. 음.
근데 그게 여론의 지지를 생각보다 많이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철수 대표가 굉장히 적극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소위 비밀리에 했으나 누구나 알게 된 그 여론조사도 <laughs> 예.
아니, 여론조사라는 게 사실 전화를 하기 때문에 그게 비밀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비밀 여론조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근데 하여튼 아마 공개를 안 하겠다는 뭐 전제였겠지만 결국은 뭐 누구의 의도였는지 공개가 됐고 심지어.
다음 소식입니다. 야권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는 가운데 국민의당이 소속 의원 마흔 명을 전수조사한 결과 서른 명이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찬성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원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 주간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가까운 의원들이 당내 의원들을 일대일로 접촉하며 바른정당과 통합에 대한 의사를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당 관계자는 조사 결과 소속 의원 마흔 명 중 서른 명이 찬성, 다섯 명은 유보, 다섯 명은 반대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안 대표는 이 같은 당내 의견을 바탕으로 이르면 이번 주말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과의 만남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도 국민의당이 강한 안보를 지지한다면 통합 논의